관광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정책 토론회를 마련해 주신 김재진 그 의원님과 그리고 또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특히 오늘 그 내빈으로 참석하신 그 봉정사 오성 권사님 이렇게 또 의회까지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 경북뿐만 아니고 이 전체 대한민국 전체 관광산업이 많이 좀 침체돼 있습니다. 관광산업은 결국은 그 산업 경기와 같이 맞물려서 돌아가는 게 이 관광산업입니다. 특히 경북은 지난 그 삼월 이십삼일 큰 산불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침체되어 있습니다. 특히 동해안 쪽 그 오 개 시군 지역은 음, 관광객이 찾을 때 혹시나 미안해서 이렇게 오히려 관광객이 더 오지 않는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. 그게 좀 어렵고 힘든 시기. 그래도 요즘 이 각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 사업이 다 어렵습니다. 이런 참 어려운 시기에 우리 정책 토론회를 또 이끌어주신 김재진 의원님 굉장히 시기적절한 그 준비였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런 그 정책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또 지역에 같이 함께 해야 할, 학교 발전해야 할 관광산업이 또 뭐가 있는지 우리가 또 같이 찾아보고 모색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특히